인간이 느끼는 3대 통증, 가장 큰 통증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게 이 아픔이라고요.
네.
예.
근데 보통 요로결석 이러면 몸에 돌이 생긴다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예. 예.
지금 화면 앞에 지금 선생님 앞에 갖고 오신 게 이게 결석 덩어리인가요?
예. 이거는 방광에서 꺼낸 결석이고, 이건
예.
어.
콩팥에서 꺼낸 결석입니다.
네네.
어.
네네네네.
예전에 그 체충격파 쇄석기가 없을 때 수술해서 꺼낸 부분이고, 요즘은 <clears throat> 체충격파 쇄석기 때문에 가로로 해서 이렇게 해서 밖으로 빠져나오게 됩니다.
네네. 네. 네. 와, 근데 방광에 있는 게 그렇게 큰 게 몸에 들어가 있습니까?
네.
그러니까 좀 불가사의한 거죠. 그래서.
그 있으면은 아프거나 불편하지 않습니까?
예, 예.
본인이 모릅니까?
처음에 염증 때문에 굉장히 불편할 경우도 있는데 그 증상도 없이 지내시는 분도 상당히 있습니다.
네네.
예, 그 증상이 없이 지내시다 보면
어.
네.
콩팥 자체가 완전히 상해가지고 나중에 콩팥 자체가 흔적도 없이 있으신 분도 있습니다.
네네. 네. 그렇군요.
예.
자, 근데 아까 보니까 요로결석 같으면은 남자분들이 좀 많이 걸릴 것 같은데 여성분도 걸리는 경우가 많이 있네요.
예. 예.
네.
불행하게도 남성들이 여성들보다 결석이 걸릴 확률이 3배 정도 높은데 이게 남자의 힘을 길러주는 남성 호르몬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네. 아하, 네.
어.
남성 호르몬이 있기 때문에 우리 그 소변 안에 수산의 농도를 올려줘서 그
네네. 네. 네네.
음.
요로결석이 많이 형성되게 됩니다.
네.
그런데 최근에 이제 여자분들도 그 요로결석 환자들이 많이 늘고 있는데 이것은
네.
음.
아마도 육류 섭취, 그 다음에 다이어트, 그 다음에 있는 부분에서 인스턴트 식품 때문에 많이 생기게 됩니다.
네.
그래 작년 1년간 요로결석으로서 치료받은 환자가 9만 명 이상이 되고 있습니다.
<gasps> 생각보다 정말 많은데요.
하하, 맞네요.